봄에는 달래가 최고죠? 이걸로 김무침을 할 거예요. 이제 씻어서 요 밑에 부분을 깨끗하게 손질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물기를 쭉 빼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총총총총 써세요. 아우, 향 좋다. 자, 그냥 달래 요런 대가리가 좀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게 입에서 톡톡 터지잖아요.
그렇죠. 이게 총총총총 썰어요. 대충 썰면 돼요. 그 다음에 볼에다가 딱 넣으세요. 곱창김을 이렇게 잡고요. 불을 켠 다음에 불을 조금 중불로 해요. 너무 바싹 구워버리면 김에 향이 없어요. 그래서 살짝만 구우세요. 이게 살짝 굽는 이유는 이제 질겨지니까 수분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비닐 주머니에다 놓고 이렇게 놓고 여기서 부셔요. 그릇에다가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성가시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뜯어가면서 졸졸졸졸 이렇게 하면 돼요.
곱창김이 없고 그냥 일반 김이에요?
어, 일반 김은 똑같이 하면 돼요.
일반 생김을 가지고.
어, 생김을 갖고. 어. 일반 생김은 곱창김보다 조금 얇지요.
음,
그래서 양을 조금 더 하셔야 돼요. 곱창김 약간 억시잖아요. 그게 매력이에요.
쫄깃쫄깃.
질깃질깃. 이렇게 뜯어요. 그러면 이 안에서 이렇게 부스러지니까 어때요? 날리지도 않고 아주 좋죠? 자, 남은 거를 불을 약간 중불에다 놓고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한번 불 김만 쐬는 거예요. 너무 많이 쐬면 안 돼요. 자, 비닐 주머니에 넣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얘를 이렇게 떠요. 이렇게 하나요.
뭐 어려울 거 없네요.
어려울 거 없어요. 근데 내가 그르게 해보니까 그르게 하는 것보다 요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비닐 팩에다가. 생각보다 살짝 불에 구우면 잘 지져져요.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두 스푼 정도 싹 이렇게 두 스푼 정도만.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버무려서 살살 주물어요. 어떻게 하죠? 참기름이 김에 입혀지겠죠? 그러면 손 안 대고 얘가 숨이 폭 죽어요. 한번 코팅이 되는 거죠. 이 김무침이 사실 해먹고 싶은데 아, 하려면 막 온 그릇에 날리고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하니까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탈탈탈탈 털고요. 응. 그래갖고 살짝 이렇게 해서 두세요. 응. 왜냐면 기름 때문에 살짝 얘가 숨이 죽어요. 좀 있으면. 이렇게 두고요. 응.
자, 진간장 이제 우리가 김무침을 할 때 달래에다가도 양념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짜면 안 되니까 두 스푼만 하고요. 만약에 싱겁다면 차후에 간을 좀 더 하면 돼요. 갖고 있는 간장이 좀 짜면 간장의 양을 줄이면 돼요.
한 스푼으로 해도 된단 말씀이시죠?
그렇죠. 음. 참깨 한 스푼. 음. 그래서 살살살 묻히세요. 얘를. 간이 되게끔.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좀 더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고춧가루는 반 스푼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갖고 김하고 이제 무치면 돼요. 무쳐보겠습니다. 미리 참기름을 발라놨더니 반질반질해지죠?
어우, 냄새 너무 좋아.
응. 얘를 넣어요. 골고루. 자, 이게 좀 있으면 그 달래에서 수분이 나와서 더 숨이 폭 죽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아, 이거 숨 안 죽지 걱정하지 마시고 요렇게 위에다가 올려놔요. 잘 섞어요. 대족대족 이렇게 살살. 확실히 덜 번거로워요. 요렇게 해놓으면. 요렇게 그냥 둬서 한 십 분만 둬도 숨이 푹 죽거든요. 기다려 볼까요?
네.
자, 숨이 좀 살짝 죽었어요. 그죠?
네.
그때 대족대족 해갖고 요때 한번 간을 보세요. 그래갖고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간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간이 맞다 그러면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너무 싱거워도 김이 풀어져요. 불어요. 그래서 간이 조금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참기름 한 스푼 싹 돌려갖고 마무리하면 돼요.
마지막에 또 참기름을 또 넣어주군요.
그렇죠. 그래야 얘가 윤도 나고 어, 자분자분하게 돼요. 봄의 향기가 물씬 나는 달래 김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마님들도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달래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달래를 씻어서 요 뿌리 있는데 흙을 깨끗하게 이렇게 벗겨줘야 돼요. 그런 다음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 그리고 총총총총 썰 거예요. 우리가 계란말이를 할 때 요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너무 크면 어, 계란말이 하기가 불편하단 말이에요. 총총총총. 우리 달래장 하듯이 총총총총 썰어주세요.
그죠? 제철 재료를 많이 먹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얼렸다 먹고 이런 것보다 제철에 나온 거 많이 먹고, 또 제철에 나오면 또 그거 많이 먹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달래가 노지에서도 나와요. 볼에다가 이 달래는 조금 넣고 싶으면 조금 넣으셔도 돼요. 꼭 이 양이 아니라도 돼요. 이거는 색감 때문에 넣는 거니까 만약에 없다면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조금만 넣어볼게요. 다지듯이 써세요. 그래도 파란 거에 빨간 게 조금 살살 박히면 보기도 이쁘죠? 자, 됐어. 자, 이거 대왕 계란말이라서 계란이 많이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는 노른자만 따로 좀 뺄게요. 소금 살 뿌려갖고요. 포크로 살 저어주세요.
계란 몇 개 넣었어?
이렇게 해서 잠시 두면 계란 근이 이렇게 싹 풀려요. 소금기가 들어가면. 계란 노른자, 노른자에도 소금을 한 꼬집만 넣어서 잘 휘저어주세요. 이거 노른자 왜 빼냐 그러면 맨 마지막에 이쁘게 한번 감아주는 거예요.
아,
안에는 파란 게 들어가 있는데 겉에 노라면 이쁘잖아요. 근데 만약에 번거로우면 같이 해도 돼요. 사각팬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두른 다음에 팬을 살짝 기름으로 코팅을 일단 해줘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과정이에요. 계란말이를 할 때 이 과정이 잘못되면 지단이 이쁘게 안 붙여지죠. 싹 닦아볼게요. 팬이 예열되면 불을 딱 끄세요. 한 국자를 떠넣어. 처음서부터 너무 욕심을 내서 어, 지단을 두툼하게 붙이면 이쁘게 안 말아져요. 최대한 얇게 할수록 좋아요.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요. 불은 지금 강불로 했습니다. 그 대신 제가 어떻게 프라이팬을 살짝 덜었죠? 자, 그 다음에 불을 살짝 줄여요. 싹 줄여갖고 요 가해를 먼저 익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말기 시작할 거냐. 여기가 일어나야 돼요. 여기 안 일어나면 계란말이 하기가 되게 힘들죠. 실패해요. 다른 거 없어요. 바짝 익혀주세요. 팬을 요리조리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위에가 거의 많이 익은 부분이 보이죠? 요때 계란을 말으면 돼요. 자, 자신이 없다. 불을 끄세요.
이렇게 또 이렇게 잘 되죠? 음. 그 다음에 얘를 싹 이렇게 해갖고 이걸 요렇게 끌고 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끌리잖아요. 그럼 덜 익은 거예요. 그럴 때는 불을 딱 켜서 강제로 끌고 올라 하지 말고 얘를 좀 더 익혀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살짝 기름을 넣어주는 것도 팁이에요. 그럼 움직이죠? 이렇게 끌고 와요. 여기다가 또 반죽을 부어요. 자, 반죽을 부을 때는 좀 전에 익은 부분과 안 익은 부분을 잘 이렇게 맞추면서 계란물이 타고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흔들어서 같이 이어주는 거예요. 요 과정을 안 하면 여기서 똑 떨어져요. 이렇게 잡고 돌려요. 불은 약하게 했어요. 이렇게 또 싹 끌고 와요. 그 다음에 불을 끄고요. 불 꺼야 돼요. 만약에 불을 자꾸만 켜놓게 되면 잘못하면 눌어버리거나 타요. 계란말이가 눌고 타면 맛이 없잖아요. 이렇게 또. 그리고 이제부터 불을 켜는 거예요. 불을 켜서 팬을 살짝 어떻게 해준다? 요리조리 다니면서 얘가 익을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천천히 시간을 갖고 하시면 돼요. 꼭꼭꼭꼭 누르고요. 불은 아주 약불이에요, 지금. 또 이렇게 해서 뒤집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얘가 잘 안 움직일 때는 불에다 갖다 놓고 얘를 살짝 더 익혀주라 그랬죠?
네.
이렇게 조금만 익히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살살 따라와요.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부은 반죽과 지금 부은 반죽이 서로 잘 딱 마주쳐져야 돼요. 이어져야 돼요. 만약에 이게 안 이어지면 거기서 분리돼요. 이렇게 딱 손으로 들어도 되고요. 뭐 뒤집기를 이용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요때 기름이 좀 모자른 듯 하면 기름을 살짝 얹어줘도 돼요. 제가 이거 이렇게 끌고 와볼게요. 자, 여기다가 기름을 아주 조금만 부어주세요. 살짝. 이게 기름을 넣고 계란을 넣으면 계란면이 지글지글한데 이 상태에서 넣는 거는 그렇게 지글지글하지 않아요. 자, 이제 한 번 더 뒤집을게요. 이제 또 한 번 더. 정말 잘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 이음매가 잘 됐나 안 됐나는 요럴 땐 잘 모르면 여기를 살짝 들어갖고 살짝 이렇게 팬을 해서 갈 수 있도록 계란물이 안쪽으로 이음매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톡톡톡톡 쳐서 익혀도 돼요. 자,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이거를 완전히 익혀야 돼요. 이 옆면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완전히. 그런 다음에 불을 끄세요. 노른자를 살 해서 곱게. 이거 불이 세면 지지직하죠?
네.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불을 끄는 거예요. 얘를 곱게 잘 피세요. 요리조리 돌아가매 이렇게 해서 잠시 그 자기 열에 얘가 익도록 두세요.
음.
자, 이제 익은 것 같아요. 그러면 딱 넣어서 얘를 굴려요. 반죽이 익어야지 움직일 수 있잖아요.
반죽?
계란물. 응. 노른자가 살짝 익어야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불을 켜서 팬을 돌려준 다음에 다시 불을 꺼요. 움직이죠? 이때 다시 계란물을 뿌려요. 먼저 한 것과 나중 한 것이 잘 붙도록 살짝 겹쳐줘야 돼요. 요게 제일 중요해요. 다른 거 없어요. 불을 살짝 약하게 켜갖고 노른자를 살짝만 익혀줄게요. 여기가 살짝 익었죠? 그럴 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움직이려는데 얘가 안 익어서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럴 때는 기름을 조금만 붓고요. 불을 살짝 켜주세요. 움직이죠?
네.
그럼 이제 다 된 거예요. 이렇게 반대로 딱 뒤집어서 또 이쪽으로 옆면을 보세요. 그럼 붙어요. 계란말이가 이제 다 완성되었어요. 설레임.
아.
달래향이 싹 스며있는 대왕 계란말이. 달래 계란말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마님들께서도 맛있게 해서 잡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계 부분이 진짜 쫀득쫀득하잖아요.
그럼요. 느끼하지 않고. 달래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앞다리살이에요. 이렇게 얇게 돼 있더라고요. 요걸 갖고 와서 우리가 손질을 하는 거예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웍에다 그냥 바로 넣으세요. 이렇게 썰어주세요. 고기를 너무 얇게 썰어오면 고기를 볶고 나면 고기가 호로록 말리거든요. 그래서 살짝의 두께감이 있는 게 좋아요.
양파도 한 큰 거 반 개 정도 넣으시면 좋아요. 얄팍얄팍하게 썰어주세요. 오늘은 맨 마지막에 달래를 넣을 거라서 이게 두글두글 다닌 것보다 얘가 고기하고 잘 어우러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얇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어서더서 썰어주세요. 이렇게 양파, 대파 이런 게 좀 넉넉하게 들어가면요, 고기에 그 약간 특별한 냄새도 잡아요. 청양고추인데요. 만약에 아이들이 먹는다면 안 넣으셔도 돼요. 요게 돼지고기의 비린맛도 잡고 잡내도 잡고 그래요. 그래서 좀 총총총총 썰어서 넣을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달래를 넣을 거예요. 뿌리 부분을 딱 자르고요. 대충 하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썰어주세요. 요거는 바구니에 둘 거예요. 생강청 제일 먼저 넣으세요. 설탕. 설탕은 가감하셔도 돼요. 근데 또 제육볶음은 약간 달큰해야 맛있어요. 이렇게 한번 슬 묻혀주세요. 설탕이 들어가면 고기도 더 부드러워지고 마지막에 간이 조금 짜더라도 그 짠 느낌을 잘 몰라요. 그래서 설탕으로 먼저 이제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청양고추를 해서 이렇게 주물주물 해놓으면은 고기의 비린맛도 잡거든요. 따로 어떤 걸 안 넣어도 괜찮아요. 진간장, 고추장. 고추장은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짜다 그러면 좀 덜 넣으셔도 돼요. 고춧가루도 수북이 한 스푼. 그리고 들기름. 그래서 조물조물 해주세요. 제육볶음은 굳이 양념을 해서 숙성 안 시켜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거를 양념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어, 수분이 빠져나와서 고기가 더 뻣뻣해요. 이렇게 바로 무쳐서 볶으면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요. 우린 또 약간 숙성된 맛을 딱 혀끝에 느끼게 하는 게 생강청이 있잖아요. 그래서 생강청을 꼭 좀 있으면 넣으세요. 이때 간을 한번 보고 덜 달다 싶으면 설탕을 좀 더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덜 빨갛다 싶으면 이때 고춧가루를 좀 더 넣으세요. 그런데 만약에 이때 고추장을 넣게 되면 짜질 수도 있잖아요. 고추장에 간이 있으니까. 이제 불은 강불로 해주세요. 그리고 제육볶음을 할 때 빨리 익으라고 뚜껑을 덮게 되면 물이 나오잖아요. 절대 뚜껑을 덮지 마세요.
때깔이.
잘 볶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볶고 있는데, 아이고 선생님, 어떻게 선생님 거는 물이 안 나와요 이 소리 하죠? 보통 제육볶음 하면 물이 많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비밀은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여기에 수분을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강불로 볶아야 된다는 거. 불이 약하게 되면 수분을 날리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한강수같이 돼요, 제육볶음이. 적당하게 촉촉한 게 적당한 게 아주 좋죠. 고기 두께도 되게 중요해요. 이게 요렇게 앞다리에서 비계가 살짝 있는 요런 부분이 맛있는 거거든요. 다 익었어요. 고기가 다 익은 거 어떻게 알아요? 하나 먹어보세요. 그러면 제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불 끄지 말고 여기다가 얼른 달래를 좀 넣으세요. 그 다음에 불을 끄고 한번 휘리리. 그러면 자기 김에 달래가 확 익으면서 돼지고기에 달래향이 딱 배어서 얼마나 향긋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얼른 그릇으로 옮겨야 돼요. 안 그러면 또 국물이 주죽주죽 생길 수 있으니까. 달래 제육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봄향기가 물씬 나는 게 정말 맛있거든요. 마님들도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